부모와 소통하며 하는 공부는 자기주도학습이 아닌가요? 저희 아이는 혼자 스스로 공부하는 것을 어려워하지만 저와 함께 의논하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다고 정하면 그 목표는 잘 해냅니다. 그래서 늘 제가 채점을 해주고 틀린 문제는 함께 풀어보거나 강의를 들으며 사교육 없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이 자기주도 학습이라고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좋은 공부 방법인 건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여기서 제일 눈에 띄는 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다. 여기가 딱 눈에 띄었어요. 여기까지가 어디까지일까? <laughs> 그래서 학생들을 보면은 정말 행복하게 공부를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걔는 보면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행복할 때까지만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단어를 외운다. 아, 다섯 개 느낌 좋아. 오늘 끝났어. 잡니다. 그럼 그것만 보고 어, 자기 주도적이다. 자기 주도적일 수는 있겠죠. 근데 그 자기 주도적으로 흘러가는 게 어디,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러니까 쉽게 비유적으로 설명을 하면 자기 주, 주도적 학습은 그 공부라고 하는 자전거를 학생이 스스로 굴려나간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 뒤에서 부모가 밀어주느냐, 학원이 밀어주느냐, 이비에스가 밀어주냐가 아니고 이 자전거가 어디를 향해 어느 강도로 어느 속도로 가고 있는가, 방향과 속도, 이거를 짚어주는 것이, 것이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고민할 거는 부모님과 공부하는 거, 학원과 공부하는 것 쪽보다는 이 학생이 지금 어디까지 하고 있고 어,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이게 지금 적절한가를 고민하는, 학습의 방향성을 고민하면서 이게 이 학생한테 맞는 것인가, 이게 제일 우선시 돼야 되는 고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보면은 어, 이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중학교 일 학년 학부모님이신데 아이랑 모든 교과서를 같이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허, 진짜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전 국어 한 과목만 가르치는데도 정말 뼈가 빠지거든요. 근데 이게 과연 몇 학년까지 같이 갈 수 있을까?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헉헉헉 하다가 결국은 중학교 삼 학년 때 다시 만나서 여쭤보니까 이제는 힘들어서 못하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속이 가능한가? 이게 뭐 부모님과 공부를 한다고 해서 잘못됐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요. 그래서 지속성 면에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우리가 질문을 해야 되는 부분은 효율성과 효과성, 이게 정말 맞는 방법인가, 맞는 쪽으로 가고 있는가, 이게 계속해서 제가 지금 답변 드리는 내용에서 중심을 이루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